안녕하세요, 불혹몬스터입니다. 오늘은 케틀벨을 이용한 EMOM 10라운드 할 건데요. 오늘 운동은 주로 전신 스트렝스를 강화하기 위한 목적으로 만든 운동이라 조금 힘들 수 있어요. 하지만 짧은 시간 10분 동안 초고효율로 운동하실 수 있으니까 잘 한번 따라해 보세요. 먼저 동작을 한번 알아볼게요. 첫 번째는 클린 동작. 데드리프트에서 클린을 한 번에 들어 올려주세요. 3개. 다음에 다시 클린해서 고블릿 스쿼트 3개. 자, 바로 연계해서 쓰러스터 3개. 다시 데드리프트로 잘 내려놓고 한 발 물러서서 자, 스윙 3개. 이렇게 하면 한 세트가 끝나고 남는 시간 동안 휴식하시면 돼요. 자, 이 동작을 총 10번 하시면 되고요. 생각보다 체력적으로 많이 힘들지 않을 수는 있지만 후면 사슬이랑 하체를 많이 쓰기 때문에 근력이 조금 부족해서 힘드신 분들은 있을 수 있어요. 그래서 개수보다는 케틀벨 무게를 조정하셔서 알맞은 강도를 자기에게 설정해 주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래서 이 세트 같이 한번 해보시죠. 자, 그럼 운동 시작합니다. 자, 시작합니다. 자, 이 운동은 하체 그리고 코어, 후면 사슬 전체를 강화해 줄 수 있는 운동이라 특히 운동을 처음 시작하시는 분들에게 아주 좋은 운동이 될 수 있어요. 그래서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케틀벨 무게를 잘 조정해서 체력에 맞게 운동을 해주시면 좋고요. 하루에 10분이라도 꼭 이렇게 무게 저항 운동을 해주시면 근력 향상에도 큰 도움이 되니까 꼭 한번 따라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벌써 쉬는 시간이 다 끝났어요. 자, 클린부터. 동작은 정확하게 스쿼트, 쓰러스터. 지금 이 루틴은 엄청 심폐지구력이 막 필요하거나 힘들진 않거든요. 그러니까 정확하게 동작 잘 잡아서 후면 사슬 그리고 코어, 하체에 잘 집중하셔서 동작을 정확하게 수행해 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오랜만에 별로 안 힘든 운동하는 것 같아요. 그래도 근육을 사용하는 근육이 많기 때문에 운동 효과는 충분히 좋을 거라고 생각됩니다. 여러분들도 3개, 3개, 3개 해보시고 조금 쉬우신 분들은 5개로 늘리셔도 됩니다. 케틀벨은 손잡이 밑에 무게중심이 있기 때문에 항상 무게중심이 불안한 상태예요. 그래서 케틀벨을 잡고 운동한다는 것 자체가 코어나 우리 몸의 협응력을 키워주는 운동이에요. 그래서 제가 사실 케틀벨을 활용한 운동을 되게 많이 하는데, 저도 예전에는 웨이트 트레이닝 위주로 그리고 바벨 위주의 운동을 할 때랑 오히려 지금이 훨씬 더 몸이 좌우 균형도 잘 맞고 더 튼튼한 몸이 된 것 같습니다. 여러분들도 케틀벨 구석에 두지 마시고 잘 활용해서 이렇게 하나만 가지고도 정말 다양한 운동 할 수 있으니까 같이 케틀벨 운동 많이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특히 우리처럼 중년에는 몸에 불균형도 많이 생기고 몸이 약해지는데 이렇게 케틀벨 활용하시면 불균형도 잡을 수 있고 체력도 좋아지고 그리고 균형 잡힌 튼튼한 몸 만들 수 있으니까 케틀벨 많이 활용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오랜만에 말을 많이 하면서 할 수 있는 운동 루틴인 것 같아요. 사실 5개씩 했으면 시간이 좀 빠듯할 것 같은데 이번에 5개씩 해볼게요. <clears throat> 저는 5개가 딱 좋은 것 같아요. 여러분은 우선 3개로 시작해 보시고 개수를 한번 해보시면서 저처럼 체력에 맞게 늘리시는 것도 괜찮을 것 같습니다. 지금 5번 했어요.
5개 하니까 딱 좋은 것 같아요. 여러분들도 운동을 하시면서 그냥 오늘 세운 목표를 채우기에 급급하기보다는 운동을 하면서 이렇게 운동량이 조금 생각보다 미치지 못할 때는 그때그때 조정하셔서 하셔도 아주 좋습니다. 그리고 처음에는 조금 작게 운동량을 시작해서 점진적으로 늘리면서 강도를 주시는 것도 좋은 방법입니다. 5개 하니까 느낌이 확 오네요. <clears throat> 죄송합니다. 오히려 힘들 때는 앉아있거나 웅크려 있으면 우리 늑골이 좁아져서 호흡에 방해가 되니까 일어서서 가슴 쭉 펴고 살살 움직이면서 회복하시는 게 더 큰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이제 쉬는 시간도 짧아지고. 자, 하체, 코어, 그리고 뒤에 후면 사슬까지, 그리고 어깨까지 주로 타겟이 돼서 운동이 되는데 전체 근력을 다 사용하는 느낌이에요. 5개씩 하니까 확실히 숨도 더 차고 힘드네요.
자, 그리고 여러분들이 층간소음에 항상 관심이 많으세요. 아무래도 홈트레이닝으로 중량을 다루고 하다 보니까 최대한 중량물은 조심조심 살짝 놔주는 게 포인트고요. 어차피 세게 놓으면 나도 다쳐요. 나를 보호한다는 생각으로 최대한 살살 놓고 하시면 홈트도 하면서도 층간소음 문제없이 충분히 하실 수 있어요. 자, 이제 마지막 10번인지 모를 때는 한 번 더 하면 돼요. 한 번 더 해서 좋고 한 번 덜 해서 손해보는 느낌은 없으니까 애매할 때 무조건 한 번 더 고. 야, 이게 5번씩 하니까 은근히 힘들어요. 3번이 쉬우신 분들은 저처럼 5번씩 하셔도 됩니다. 무게 조절 잘 하시고 나한테 맞는 강도로 꾸준히 해주시면 특히 허리, 코어가 많이 좋아질 거고요. 하체랑 어깨까지 도움을 줄 수 있는 운동입니다. 하루에 10분, 제가 최근에 EMOM 운동을 많이 만들고 있는데요. 제가 여러 가지 운동을 하면서 느낀 건 가장 효율적으로 체력을 빨리 키울 수 있는 방법이 EMOM 운동인 것 같습니다. 그래서 제가 EMOM으로 전신 운동하는 루틴들 따로 모아서 재생 목록에 넣어둘 테니까 체력 증진이 좀 필요하다고 느끼신 분들은 요일별로 각 운동별로 제가 짜놓은 스케줄대로 하시면 한 달, 최소 두 달 정도 지나면 체력이 금방 좋아지시는 것을 느끼실 수 있을 겁니다. 웨이트나 다른 운동을 하시더라도 이 EMOM 운동을 꾸준히 해주시면 근력도 향상되고 체력도 향상되는 효과를 볼 수 있으니까 재생 목록에 찾으셔서 저와 함께 꾸준히 운동해 보시기 바랍니다. 자, 그럼 저는 다음에 또 좋은 운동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오늘도 귀한 10분 함께 운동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안녕.